윤섭이가 동란 끝나고 와가 갱도 들어가 맨날 며칠 뒤지면서 찾았다. 수직 쪽에서 제일 처음 던진 기라 깔리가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운이 좋았는지 한이 매치가 그랬는지 몸뚱이 절반이 수평갱도 쪽으로 튀 나와 있더라.
사람이 사람에게, 사람이 사람에게 대체 왜 어떻게. 좁고 낮은 서늘한 통로, 물이 고인 갱도, 한땐 형이 살기 위해 오간 길, 이곳에서 여기서 아니야! 끝없이 겹쳐 쏟아져 무너져 내린 사람, 사람들, 부서지고 찍힌 끌리고 쌓여 꺾인 사람, 사람들, 끝없는 침묵 가득한 비명들. 사람이 사람에게, 사람이 사람에게 어떻게 이래, 어떻게.
사람이 사람에게, 사람이 사람에게 대체 왜 어떻게.
윤섭이도 마 우들한테 총뿌리 내밀면서 극하더라. 빨갱이 소리 듣기 싫으면 입 닥치고 살라고. 이래 끌려가 죽고 싶지 않으면 혓바닥들 조심하라고. 근데도 내사 오늘 니한테 이래 말하는 게 아니고 내는 이태기 말고 이윤섭이한테 한이 생긴다. 따지고 보면 다 너그 작은 형 때문에 그래 된 거 아이가? 참말로 사월 혁명 큰일 했다. 세상이 바뀌었는데 윤섭이가 내일 몬수를 죽일 끼고.